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기야. <laughs> 이거 어때?
이뻐.
다른 사람이면 어림도 없다? <laughs> 근데 자기야, 통장에서 돈 찾았어?
그래.
십만 원이 비던데? 왜 이래?
어, 어머니 생신이잖아. 그래서 내가 보내드렸어.
나하고 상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몰라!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하기로 했나 봐. <laughs>
나, 나도 자식인데 도, 도, 도리는 해야지.
이제 자식 도리를 하면서 사시겠다?
지,
야! 너만 자식이냐? 어? 너만 사람이야?
지, 진정해.
야, 왜 이렇게 별 볼 일이 없어? 어? 참, 그래가지고 무슨 자식 도리? 야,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어? 웃기지 말라고. 잠깐, 뭘 어쩔 건데? 이 사람이 먼저 가스총을 들이댔어요. 마누라한테 가스총을 들이대는 사람이 어딨어요? 여기가 한국인이 망정이지. 미국 같았으면 권총을 쐈을 거 아니에요.
집사람은 저한테 수시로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물리적인 힘을 가하면은 그게 폭력이지 뭐가 폭력이겠어요?
설령 제가 뭐 성질을 좀 부렸다면 그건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난 서른셋인데 아가씨가 이제 스물넷이라니. 내가 무슨 도둑놈도 아니고.
일단 나왔으니까 잘 좀 해봐.
오빠. <laughs> 안녕하세요.
어, 왔구나.
저 김은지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만나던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정말이요?
대학 때 잠시 만나던 사람이 있긴 했어도 대단한 건 아니었어요.
그럼 짝사랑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런 건 있죠.
말 좀 낮춰요. 재미없.
뭐든 은지 씨 편할 대로 하세요.
오빠, 오늘 너무너무너무 재밌었다?
어, 나도 저, 들어가.
<laughs> 오빠, 여기까지 온 김에 잠깐 들어갔다 갈래? 오늘 아무도 안 계셔.
No. 다음에 가지 뭐.
그래, 그럼! 오빠, 은지 왜 만나?
만나면 즐겁고 좋으니까.
아, 정말? 그게 다야?
그냥 그런 거지.
그럼 여기서 우리 끝내.
은지야, 은지야, 은지야!
나는 아야, 오빠랑 결혼해서 같이 살고 싶은데 오빤 그런 생각이 아닌 것 같아서.
나도 결혼하고 싶지.
근데 왜 말을 안 해?
내가 너무 나이도 많은데다 용기가 없어서.
그럼 내일 우리 집에 가서 허락받고 결혼하는 거야? 알았지?
그래, 아, 알았어.
자기야. 아직까지 자면 어떡해. 아, 빨리 일어나. 자기야, 빨리 와.
아, 지금 나가.
짠.
아, 냄새 좋다. 여보세요? 아, 형님.
너를 볼 면목이 없다.
이 고비만 넘기면 좋아질 것 같다는데 어쩌겠니?
은행에서 얼마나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No. 저기 그건 안 돼요. 저희가 돈이 있으면 도와드리겠는데 빚을 내서 빌려드릴 순 없잖아요.
이게 다 내 불찰이다. 그 대출까지 받는 게 부담스럽다면은 보증만 좀 서다오.
보증이요? 아, 차라리 대출이 낫지. 액수도 모르면서 어떻게 보증을 서요? 아, 저 보증은 절대로 안 돼요.
아,
보증이고 대출이고, 어? 우리가 뭐 봉이야?
아, 왜 이래? 아, 또 뭐라 그러려고?
보증 잘못 서면 우리가 다 물어야 되는데 그걸 물어줄 거야? 물어줄 거냐고?
안 할게. 안 해. 그럼 됐지? 어서 집에 가자.
이 판그 잠이 와? 잠이 오냐고?
아, 그래. 아, 내가 잘못했어.
보증? 절대로 안 돼?
내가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너한테 신세를 지게 돼서 면목이 없다.
아니에요, 형님.
은지야. 엄마, 눈이 왜 그래? 아버지한테 또 맞았어? 왜 꾹 참고 살았어? 왜?
너들 때문에 참고 살았다. 왜?
하나도 고맙지도 않네.
여기 좀 있어도 돼?
당분간 여기 있어. 아버지 좀 고생시키게.
아유, 우리 사이 마음 곱기도 하지. 내가 구울 테니까 자네도 좀 먹어. 아, 어? 아이고 참. 여보.
장인어른 오셨어요?
그래, 어서 집에 가. 아, 당장 못 일어나? 어?
안 돼요. 가시기 전에 엄마한테 절대로 손 안 대겠다 약속부터 하고 가세요. 자식들은 왜 창피하지도 않으시냐고요?
이걸 콱 그냥.
장인어른 지, 지, 진정하세요. 예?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딸 집에서 죽든 말든 날 상관 안 해. 마음대로 해.
엄마 천천히 마셔요. <laughs> 엄마도 힘들었겠지만 보고 있는 나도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죽고 싶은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나도 이제 당하고는 안 살 거야. 자, 원샷!
야, 법원에서 이런 게 왔어.
뭔데?
월급 가압류 신청서.
우리 형님 부탁해서 사인만 해줬는데 가압류라니? 일단 다른 데서 돈 빌려서 메꿔놓고 우리 형님이 재기할 때까지 기다려야지.
자네 왔나?
자기 왔어?
홍서방이 기분이 안 좋은가 봐. 아, 엄마야. 아.
아유, 죄송합니다, 장모님. 장모님 계속 우리 집에 계실 거야?
불편해?
아, 아무래도 우리끼리 있는 것보다는 불편하지.
낳고 사는 우리 엄마는 불쌍하지도 않아? 그렇게 내쫓고 싶어?
아니, 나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런 뜻이 아니긴 뭐가 그런 뜻이 아니야. 우리 엄마가 아니라 시어머니였으면 그런 말이 나왔겠어? 나왔겠냐고!
아, 또 왜 그래? 제발 진정 좀 해, 여보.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남자들은 왜 이렇게 이기주의야? 어? 장인장은 부모도 아니야? 아니냐고! 말해봐. 나가.
아, 누가 아니래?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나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 말 좀 들어봐. 당신 뭔가 오해하고 있는데.
야, 오해는 무슨 오해? 어?
아니야, 여보, 진짜.
어? 오해는 무슨 오해? 네가 네가 내 성질을 모르지 지금. 어? 야, 잘했어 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어?
잘못했어.
너희 엄마라면 그러겠어? 그러겠냐고 말해봐. 아! 자기야, 화났어? 자기야 미안해. <laughs> 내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육개장 해줄게. 알았지? 아, 예뻐!
저기 몇백만 원이라도 안 되나요? 카드 빌려 쓴 거 못 막겠어.
전세금 빼서 빚부터 갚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이자를 네가 언제까지 막을 거야?
뭐? 보증성계 잘못돼? 그게 얼만데?
이 아파트 전세금 빼서 갚으면 변두리에 방 두 칸 정도는 얻을 수 있을 거야.
아우씨,
형님이 재기하면 갚아주신다니까. 그때까지만.
내가 뭐라 그랬어? 보증은 절대 안 된다 그랬지. 왜 내 말을 안 들어? 내 말이 우스워? 아유, 나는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여보.
저 혹시 은지 아니니? <laughs> 나야, 미애.
어, 그냥 아르바이트로 잠깐.
어, 정말 반갑다, 얘. 너 언제 끝나? 어머, 어쩌면 너는 하나도 안 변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려면 힘들지?
아니야, 괜찮아.
아유, 오늘 내가 살 테니까 뭐든 시켜봐.
야, 자냐? 어? 자느냐고! 이래도 이래도 안 일어날 거야? 야, 내 인생 물어내. 내 인생 물어내면 잠을 자든 춤을 추든 상관 안 할 테니까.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자야지 내일 출근을 하지. 여보, 내가 사정할게. 이렇게 빌게.
야, 야, 하루 종일 계산대 앞에서 다리가 뚱뚱 붙어 일만 하고.
이렇게 빌어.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아, 또 오셨네요. 오백 드릴까요?
예, 부탁합니다.
폭력의 수위도 높아져 생명까지 위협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어머, 어머 저런 처죽일 놈들. 인간도 아니야, 짐승 새끼지. 저도 그래서 이혼했거든요. 결혼 직후부터 남편이란 인간이 어찌나 주먹을 휘둘러대던지 십 년을 그러고 살다 결국은 갈라섰어요. 민수야! 엄마 이렇게 계속 치우는데 왜 이렇게 어지럽혀? 그만해! 왜 이렇게 말 안 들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왜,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왜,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아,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왜? 왜 말을 안...
남자는 그런 소리도 못해요. 괜히 어디 가서 그런 얘기했다가 병신 같은 놈이라고 <laughs> 욕만 한다고요.
내가 당해봐서 하는 말인데 상대방은 날 더 만만하게 본다고요.
그래요?
죽기를 각오하고 맞붙어야 해요. 아니, 한술 더 떠서 더 세게 나가야 상대방이 날 겁내죠.
오케이.
늦었네.
회식 있었어. 할 얘기가 있는데 아, 앞으로 나한테 너무 함부로 하지 마. 나, 나도 성질 있어. 참고 있어서 그렇지.
참지 말고 해봐 그럼.
뭐야?
왜 가만히 있어? 해보라 할 때 못하면 그것도 병신이지.
병신?
내가 정말 이혼까지 각오하고 나가봐요. 누가 더 답답한가. 왔어? <laughs>
어.
아, 아침 안 먹어? 저게 정말 죽을라고.
어? 그래. 여태까지 내가 너무 물렁했어. 이제 당당하게 나갈 거야.
자기야, <laughs> 피곤해? 자기야.
난 네 종이 아니야. 네 장난감도 아니야.
아쭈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그래, 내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당장 이혼해. 나도 당신 같은 사람한테 희생당하고 살고 싶지 않아.
좋아. 그렇게 해. 서류 준비하지.
서류 준비하지? 참, 웃기고 있네.
진작에 내가 냉정하게 나갔어야 했는데 이번에 정말 안 고쳐지면 진짜 이혼할 거예요. 이제 그렇게 마음 먹으니까 정말 무서울 것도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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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한다. 야, 이혼하자 그럴 때부터 그만한 이유가 있는 줄 알았지. 여자를 이렇게 희낙낙거리느라고. 야,
이봐요, 아줌마, 그건 오해고요.
야, 오해긴 무슨 오해. 너희 둘 다 감옥에 쳐넣어버릴 거야.
여보, 여보, 아니야.
어머, 술만 할 것이지. 어? 야, 남의 가정을 깨?
여보, 이봐, 오해야. 정말 오해야. 여보, 오해야. 아!
고생만 진탕하면서도 꾹 참았어. 여자?
여보, 아니야. 지, 정말 아니야, 여보.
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내가 현장을 덮쳤는데 넌 인간도 아니야, 이 새끼야.
여보.
이 나쁜 새끼.
미수야, 너 들어가 있어.
이혼해. 이혼하자고. 당장 깨끗하게 헤어지자고. 너 저리가 있어.
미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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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수야. 다행히 아이는 가벼운 뇌진탕이었습니다. 지금 아이는 자기 엄마를 무서워해서 엄마 옆에 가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폭력으로 인한 그 분노를 제대로 해소하지 못하고 자랐기 때문에 화가 치밀면 그걸 통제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부인도 가정폭력의 희생자라고 봐야죠.
부인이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자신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개선하려고 노력한다면 이혼 문제를 다시 생각해 볼 의향이 있으십니까?
글쎄요, 저도 저지만 애한테 미칠 영향도 걱정스럽고.
만약에 이혼한다면 애는 제가 키울 수 있는 건가요?
폭력을 휘두르는 어머니한테 아이 양육을 맡길 수는 없죠. 부인께서는 돌아가셔서 자기 자신을 깊이 반성을 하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사 주 후에 다시 상의하도록 하겠습니다.